자, 갈게요.
신지우.
불쌍해. <laughs>
근데 내가 3초를 깠거든? 근데 지우가 나온 거야.
야, 지금 딸기 와플 나온 누가
엄.
근데 어, 근데 그게 똑똑해 생긴 게 너무 웃긴 거야.
와플 딸기 와플? 이 나왔어. 뭐야?
지우 컬렉터.
뭐라고?
딸기 콜이 아니니까.
어, 아니야.
자, 제목이 조금 어려운데요.
와우.
30번 갑시다.
아니, 3초에 지우 나온 거야.
난 다음 나 쉬는 시간에 뒤졌다 나는 지금.
편리함.
없다. 나 필통 잃어버렸어.
편리함.
지우 컬렉터.
자, 맞아.
맞아버렸죠.
내 연필이랑 볼펜밖에 없어.
Z세대.
아니, 너도 해줘, 너도 해줘.
싫어.
지금 반응이 너무 웃겨서.
뭐?
이렇게.
Z세대의
뭐?
금융기관.
니만 재밌는 거야, 니만. 반성해.
선호.
어, 창훈이.
좀 말을 쉽게 말하면 Z세대들은 대체 어떤 은행을 좋아하냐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왜?
아,
Z세대면은 당연히 늙은 세대냐 신세대냐?
늙은 세대.
선생님 세대예요.
신세대겠죠?
왜 늙은
옛날 사람들이야 그냥 아무 은행이나 있으면 된다 뭐 이런 식이었겠지만 요즘 사람들은 솔직히 은행, 너네 은행 계좌 만들 때 토스 없는 사람 손.
아, 맞네.
토스.
토스 없다.
아, 없는 사람.
거봐, 없다, 없잖아. 즉, 옛날 은행 같은 경우는 당연히 옛날 은행이 아니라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편리성을 갖춘 은행을 엄청 좋아할 거예요. 그냥 띡 하면 뚝 하고 톡 하고 만들어지는 것들. 그런 식의 은행성이 당연히 있는데, 근데 그런 걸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Z세대가 원하는 금융기관이라는 건 방금 말했다시피 편리한 거. 정말 편리한. 그냥 한 번에 그냥 만들어져.
와우.
그리고 그 토스 보면은 은행 업무 외에도 다른 걸 해주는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오, 막 만보기, 뭐 주식 막 아니면은
주식 만보기. 급식표.
급식표가 있다고요?
있어요.
토스에?
학교 등록금.
와, 지린다.
시간표도 있던데.
그러니까 기술력도 있고요.
쌤, 제목이 뭔지
한번 해보세요.
Z세대 금융기관 선호.
근데 이것뿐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건
안 씀?
자신의 신념과 일치하는 면모를 보여야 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자기는 어떻게 뭐 돈을 모으고 싶어 이러면은 그거랑 부합하는 시스템이 있다거나 그런 일치가 돼야 되고, 또 투명성, 당연히 금융기관이니까 투명성은 있어야겠고, 그리고 또한 윤리성을 갖춰야 된다. 윤리적인 금융기관을 좋아한다요. 따라서 Z세대가 금융기관을 선호할 때 어떤 금융기관을 선호하냐? 편리, 기술력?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요. 토스처럼. 그거 외에도 내가 가진 생각이랑 일치하는 은행.
조금 나쁜 말로 말하면 중국은행들 요즘 진짜 많거든요. 중국 쪽의 문화를 선호한다. 그럼 중국은행이랑 일치하게끔 그쪽 가는 거고. 그리고 금융기관이니까 당연히 투명성은 보장돼야 되겠고 윤리적인 것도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그러니까 제목이 엄청 다양합니다. Z세대가 금융기관을 선호할 때 투명성, 윤리성, 신용과 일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로 마무리할 거예요. 갑시다. 은행 고를 때 저런 게 기준이 된다 이런 거야. 자, 편리함과 기술력이라는 거 당연히 중요해, 안 중요해? 졸라 중요하죠. 당연하지. 송금해야 되는데 씨발 뭐 다음날 은행 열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은행 없잖아. 그냥 띡띡 하면 똑똑 올라가잖아. 편리함은 중요합니다. 그런데도 they are not the only factors driving Generation Z financial decisions. 하지만 그것이 유일한 요소는 아닙니다. 어떤 유일한 요소? Z세대를 금융결정권으로 이끌게 하는 그런 유일한 요소가 아니래요. 다시 말해 편리함 말고도 다른 것도 영향을 끼친다가 되겠죠. 그게 뭐가 있냐? 일단 이 세대는 incredibly values driven. Value가 무슨 뜻이죠? 가치죠? 즉 가치에 이끌린답니다. 가치 지향적인 사람들이래요. 한마디로 가치 지향적인 사람들이면서 they want to bank with institutions that match their personal beliefs and values. 자신의 가치와 믿음이랑 개인적인 자신의 가치랑 믿음이랑 뭐하는?
매치하다.
매치되는 은행이랑 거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거죠. 자신 신념과 일치하는 은행이랑 거래하고 싶어한다. 그 다음 transparency is vital. 그리고 transparent, 투명함이란 뜻이거든요. 투명성도 당연한 거죠. 투명성이 무슨 뜻이야?
다 보여준다.
그치. 공정하게, 흑막 없이 딱 깔끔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것도 중요하대요. 그냥 Gen Z라고 부를게요, 이거. 귀찮으니까. 자, 이렇게 Gen Z들은, 즉 Z세대들은 is skeptical of large corporations and institutions that lack accountability. 반대로 말해서 저런 투명성이 중요하니까 신용도, 믿을 만한 정도가 lack한 기업들, 어떤 기업들? 부족한 기업들은 당연히 Gen Z 세대들이 좋아할까 싫어할까?
해요.
싫어하겠죠? 피해야 되겠지. 그래서 Gen Z는 is skeptical 하답니다. 이 skeptical의 단어가 좀 어려워, 얘들아. 회의적이냐는 뜻이거든.
내가 재작년인가 1학년 수업에서 회의적인 이런 단어 쓸 때 혹시 해가지고 "야, 회의적인이 근데 무슨 뜻인지 알아?" 했더니 애가 자신감 있게 "아, 그럼요." 막 이러더라고. 지금 졸업한 애들인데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봤더니 "아유, 회의하는 거잖아요. 조용한 거죠." 이지랄하더라고 보니까. 영리야, 무슨 뜻이냐, 회의적인?
왕따시키. 괴리감 느낀다가 살짝
그래, 그거야.
좀 이제 좀 아씨 뭐라 설명해야 되지?
피하는 거 아니에요?
어, 좀 꺼려한다. 못마땅해 한다. 이런 말이 돼요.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한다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그럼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신용도가 부족한 큰 회사들을 오히려 싫어할까? 왜냐면 이 Gen Z 세대들은요, Z세대들은 어떤 세상 속에서 살아왔냐면 where information is freely available. 정보라는 것이 제한되어 있는 곳이야, 자유로운 곳이야? 자유로운 세상 속에서 살았기 때문이야. 그냥 지나가다 보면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할 수가 있잖아요. And 그리고 they expect complete transparency from the brands they support. 그래서 따라서 자기가 지지하는 브랜드로부터 항상 완벽한 투명성을 계속해서 요구하는 편이에요. 정보가 많은데 그런 많은 정보들이 익숙하니까 내 돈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이 지금 재무제표는 어떤지 그런 식의 세부적인 내용을 다 알고 싶어 한답니다. 그래서 완벽한 투명성을 계속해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좀 더 예시로 가볼게요. 여기까지가 내용 끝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은행 따위들 보시면 무조건 당연히 명시적으로 보여줘야 돼. 뭐를?
수수료.
수수료. 수수료 안 보여주면 씨발 할 거야, 너네? 얼마인지도 다 감당이 안 될 텐데. 또 terms. 조항, 조례. 그 대출 받을 때나 뭐 만들 때 조례들. 그리고 조건들 여러 가지 다 보여줘야 되겠지, 당연히. 마찬가지로 뭐뿐만이 아니라 how they handle customers' data. 고객 정보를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이런 세부적인 것들 다 알려줘야 돼요. 당연히. 그래야만 투명성이 확정이 되는 거니까 Gen Z 세대들도 마찬가지로 저 은행을 좋아하게 되겠죠. 괜찮? 투명성을 갖춰야 된다. 이런 거야. 그다음 게다가 ethical banking practices are more important than ever. 그리고 어떠한 윤리적인 은행 관습 체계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대요.
음.
이전보다. 윤리적으로 은행이 지금 굴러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왜? Gen Z 10대 세대, 아, Z세대들은 어떤 걸 신경 쓰냐면 환경도 신경 쓰고 사회적인 정의감, 사회적으로 이로운 게 뭔가 이런 거 신경 쓰고 ethical implications of their financial decisions, 자기들이 어떤 금융적 결정을 내렸을 때 정말 이게 시사하는 윤리적인 영향력이 뭔가 이런 것도 신경 쓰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뭐 했으면 이게 나라에 도움이 되나 자연에 도움이 되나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신경 쓰니까 결국 윤리적인 뱅킹 시스템도 중요하다가 되는 거야. 괜찮? 여기까지 나왔죠?
다 나왔죠? 응. 그래서 they are 그리고 이 10대들은, 아 미안, Z세대들은 interested 관심을 갖고 있는데 in sustainable investing 뭐에? 지속 가능한 투자에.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이고 환경지향적이라고 보는 거죠. 또는 supporting businesses that match their values 자신의 가치와 일치하는 회사들을 지지해주고 당연히 내가 내 생각에 따라서 매치가 되는 회사들이면 당연히 좋겠죠. 또 ensuring that their money is not being used to fund harmful practices. 또한 확인하고자 한답니다. 계속해서 뭘 확인하고 싶어해? 자신의 돈이 사용되고 있지 않다는 걸. 나쁜 회사들, 나쁜 조항들, 나쁜 행동들 하게끔 사용되고 있지 않다는 걸 확인하고자 한답니다. 내 돈 좀 잘 썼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banks that offer socially responsible investment opportunities and are committed to environmental sustainability will attract Gen Z's attention.
네?
정리. 따라서 정리.
어디서 찍었어?
은행은 은행인데 첫째, 어떤 은행이냐? offer 제공하는 사회적으로 책임감 있는 투자의 기회를 제공하는 회사. 아, 나 은행. 네.
죄송합니다.
그래도 머리 줘요.
앞에 써봐.
아, 썸네일.
썸네일.
북극곰 같아.
자. 오케이, 들어가세요.
이걸로 썸네일.
썸네일 자랑.
박정원 욕해요 쌤.
너 사람 김.
아, 뭐 어때?
뭔 소리야?
자.
안 나올 거야.
사회적으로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회사들 좋아하고요. 또한 둘째로 are committed 뭐하는?
왜 저러?
헌신하는 이라는 뜻이죠. 환경의 지속성에 헌신적인 은행들이 바로 Z세대의 관심을 끌어모을 겁니다. 라는 뜻입니다. 끝. 그러니까 제목, 이거는 제목만 조심하시면 돼요. 요약문이랑. 그 문법이 거진 없고요. 빈칸도 쓸만한 단어가 없어요. 왜냐면 은행을 고를 때 자신의 신념과 일치해야 되면서 투명성도 보장돼야 되고 마지막으로 윤리성까지 갖춰야 되는 세 개를 한 묶음으로 보아야 되기 때문에 빈칸 한 군데만 뚫기에는 너무 좀 부족한 문제야. 그래서 학교별로 모두 다 정리해 주실 게 우시는 뭐 요약문에서의 단어 핵심. 그러니까 이 세 단어가 다 중요하다는 거죠. 경희는 마찬가지로 그런 서술이 없으니까 일종의 뭐 제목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수원에는 요약문 정리할 때 이런 단어 똑같이 정리하셔야 되겠고. 됐어. 됐죠? 자, 지울게요.
네.
네!
저거 ethical 있잖아요.
저거 민족 의미가 뭐였죠?
Ethnic.
아.
그거 여기서 얘기해 줄게. 자, 정리할게요. 첫 문장. 자, 편안하고 그리고 편안함과 그리고 기술력 당연히 중요하다 했죠. 뚝딱 하면 띡 만들어진다고 했지만 그것만이 유일한 게 아니라고 했었지. 그럼 바로 뭐뭐뭐가 있어. 첫째, 자신 신용과 일치해야 된다. 매치가 된다는 거였고, 둘째, 뭘 확보해야 된다? 투명성, 영어로 transparency.
Trans
셋째, 윤리성.
ethical.
그렇죠. ethical. ethical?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뭐 ethical한 어? 어디 있어?
노래방.
Ethical banking practices까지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단어 잘 기억해 주세요. 제목 달 때 이거 다 포함해야 되고요. 그 다음 문법만 몇 개 볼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ing 꾸민 자리니까 PP 안 되는 거 보이고 꼭 Z세대를 이끄는 거니까. 그 다음 아, 이거 없어. 쓸만한 단어가. 어휘만 좀 조심해야 될 자리 좀 체크해 볼게요. 어휘. 먼저 첫째, 당연히 자신의 신용과 뭐 해야 돼요? 부합해야 되겠죠. 그래서 매치 자리가 지금 보이는데 저 매치 자리에 동의어로 쓸만한 조금 어려운 단어 중에 뭐가 있냐면 동일하다, align, 뭐뭐와 일치하다, 요 정도 align. 또 뭐가 있을까? 뭐뭐와 일치하다, correspond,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다음 투명성도 중요하다, vital인데 이거 중요한이라는 단어는 너무 많으니까 패스할게요. 그 다음 바로 신용도가 떨어지는 은행들 당연히 Gen Z세대가 좋아해, 싫어해? 싫어하게 되겠죠? 그래서 skeptical, 회의적이다라는 말. 그 다음 꺼리는 이라는 뜻을 가진 reluctant도 잘 기억해 주시고 꺼리는. 그다음 문법. 정보가 자유롭다라는 관계부사 자리입니다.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을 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위치가 안 되는 건 쉽게 보이고요. 그 외에 볼만한 게 없는데 계속.
내가 뭐 수업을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문법이 안 보여요. 단어도 계속 겹치면서 겹치면서 다른 말로 하고 있어서 중간에 이제 예시 부분은 넘어가도 됩니다. 고객, 예를 들어서 고객들의 뭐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조건이나 조항, 조례 아니면은 수수료들 그런 것들 은행에 알려줘야 된다라는 말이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예시로 윤리성을 좀 탑재해야 된다라고 했었죠. 윤리성 얘기가 지금 뒤에서 마무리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대체 왜 그러냐? 바로 이 Z세대들은 지금 그냥 자신의 이익뿐 아니라 환경이나 사회적인 타당성, 사회적인 정의성 이런 윤리적인 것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윤리적인 행동을 보여줘야 된다라면서 얘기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또한 20대들은, 아 미안, Z세대들은 어떤 거에 관심이 있냐면 지속적 투자를 하고 싶어 해. 그냥 한 번만 딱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투자하고 싶단 말이야. 따라서 계속적 투자를 한 번 하고 또 뭐에 또 관심이 있냐면 자신의 가치와 일맥상통하는 회사들을 도와주고 싶어 하고 마지막으로는 계속해서 내 돈이 잘못 쓰이지 않는 걸 확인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거든. 그러면 문법 정리하실 때 여기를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먼저 이건 좀 구조가 좀 어렵습니다. 먼저 여기 전치사 in에 걸린 자리가 자, sustainable investments 여기까지 이거 하나랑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ensuring이에요. 지금 노란색으로 쳐져 있는 밑줄 친 자리는 다 전치사 in에 걸려 있는 놈들입니다. 따라서 to부정사 따위로 바꾼다거나 동사 따위로 바꾸시면 병렬 전치사 뒤에 있는 구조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알맞지가 않아요. 바꿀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ing예요. 이거 외에도 좀 더 쉬운 거. Used 보이면 여러분들이 뭐 조심하라고 했던지 기억나십니까? 머릿속에 몇 개 떠올리라고 했었지? 세 개죠? 뭐, 뭐뭐 하곤 했다. 혹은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뭐뭐에 익숙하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는 be used to부정사니까 뭐뭐 하는 데에 사용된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된다라고 해석이 돼야 되지. 그래서 나쁜 일을 하는 데에 사용되지 않게끔 하기 위함이잖아. 그럼 조심해야 될 자리는 이 자리예요. Used 보시면 그 뒤에 있는 놈이 조심해야 되고 펀딩이라고 쓰실 수가 없죠. 그럼 이렇게 한다면 해석이 나쁜 일을 하는 거에 익숙하지 않기 위해 이런 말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익숙하는 표현이 아니니까 used만 체크. 그러면 끝입니다. 이 정도예요. 그래서 윤리 뭐 이거밖에 없고 단어가 그닥 어렵지가 않아요. 다 투명성, transparency 이거 계속 나오고 있고 윤리성이라는 단어가 지금 ethical이라 나오는데 참고로 ethical이란 단어랑 윤리적인.
공항이요.
요거랑 구분하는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ethnic. 요거는 민족의, 인종의라는 뜻이죠. 우리 한민족 할 때 그런 뜻이에요. 헷갈리는 단어 쌍인데 뭐 그닥 엄청 중요하진 않습니다. 혹시 모르니 적어 놓을게요. 끝! 너무 쉽지? 그냥 은행 고를 때 Z세대들은 은행